도전적인 부분들도 많고 조금 소심하지 않아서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띠입니다. 금전적인 부분들에서는 좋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호랑이띠 분들 운세를 저희가 알아볼 건데요.
네.
어, 그 중에서도 천구백칠십사 년생 오십이 세 갑인생 분들을 좀 신점으로 운세를 알아볼 거예요.
네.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이분들 좀 과거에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일도 조금 많이 했었을 거고요.
네.
큰 일을 도와주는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음,
그래서 사람들과 같이 하기보다는 사업적으로 조금 더 큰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요.
네.
사업적으로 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수입이 조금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하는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런 분들이 앞으로 갔을 때에는 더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도전적이라든지 하는 부분, 도전이라든지 내가 하고 싶은 부분에서 욕심을 냈으면 그런 거를 결국에는 이루는 띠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에서 조금 더 욕심을 냈거나 내가 하고 싶지 않다라고 슬럼프가 왔던 분들이 그걸 유지해서 계속 했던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분들은 내가 포기하지 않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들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과거에는 그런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어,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전반적으로 이제 이 하반기에 좀 운기를 볼 건데요.
네.
좀 일단 전반적인 운세는 좀 어떤가요?
도전적이요.
네.
도전적이고, 어, 이 호랑이띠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랑도 조금 연결이 되기는 하거든요. 화통하신 분들도 많고요.
음.
조금 소심하다라는 성격이 <laughs> 사실 조금 적은 편이세요.
네.
그래서 도전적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욕심들이 조금 더 많거든요.
음.
내가 일단 준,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하면 좋은지 자격증이라든지 그런 걸 같이 준비해서 내가 함께 같이 갈 수 있는 것을 준비하는 때이기 때문에 도전적인 부분들도 많고 조금 소심하지 않아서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띠입니다.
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좀 또 제가 좀 구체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금전운, 재물운, 그리고 이제 문서운입니다.
네.
이 세 가지 좀 어떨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돈을 못 벌진 않아요.
네.
돈을 못 벌진 않는데 더 큰 돈을 벌고 싶죠.
네, 그쵸.
<laughs> 더 큰 돈을 벌고 싶어서 조금 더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네.
아니면 조금 더 내가 한 거에 한, 한 번에 많이 돈을 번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이 결국에는 금전적으로 힘들지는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쭉 이어는 가실 텐데 한 번에 너무 큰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 덜 들으셔야 어, 뭐랄까요?
네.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줄이지는 않아도 되지만 그런 적인 부분에서 욕심이 조금 덜 들어야 내가 이만큼 돈을 벌고 하는 거에 있어서 좀 아쉽지 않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금전운이 없지는 않거든요.
음. 네.
금전운이 없지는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더 많이 하기 때문에 금전운이 안 따르지는 않은데 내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런 적인 부분들이 조금 더 아쉬운 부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서 그런 적인 부분을만 조금 얘기를 드렸습니다.
네. 음. 어, 그럼 금전 재물은 문서는 좀 좋아진다는.
네, 금전 재물 같은 경우에는 놓지 않아요.
네.
<laughs> 놓치지 않고 그런 부분들에서 잘 나아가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들에서는 좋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사람이 원래 조금 더 벌면 좋잖아요. 하는 부분들에서 조금 아쉬울 수도 있으니까 내가 가는 부분들에서 돈 버는 부분들이 그래도 내가 일하는 것만큼은 버는구나 라는 거에서 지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좋습니다. 그럼 문서운이나 이렇게 투자운 같은 경우는 좀 어떤가요?
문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큰 거를 좀 큰, 크게 크게 들어올 거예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크게 크게 들어올 거고 내가 그것을 어, 책임질 수 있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크게 크게 들어오게 되면 그거를 음, 같이 한다라기보다는 단독적으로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크게 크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조금 위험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적인 부분도 같이 확인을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이 사람과의 좀 인연법입니다. 좀 인연수는 좀 어떤가요?
많은 사람들을 만난다라기보다는 적은 사람을 만난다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적은 사람들만 만나는 이유는 팀장님 같은 좀 위에 분들을 조금 더 많이 만나기 때문이에요.
네.
내가 그런 사람들과 만나고 내가 미팅이라든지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몰아서야 한다고 해야 될까요?
네.
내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지 않고도 내가 내 일이 이어, 이루어지는 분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좀 적게 만날 수는 있지만 인연에서는 그런 인연들이 인연법으로 회사 쪽에서는 이어질 거고요. 내가 다른 사람들을 크게 만나지 않아도 내 시간을 조금 챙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실 거여서 그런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모여서 만나실 것 같습니다.
어, 좀 연애나 이런 좀 결혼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연애는 일단 스타일들이 다 <laughs> 정해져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시는데요.
네.
드는데 일단 그 스타일이 정해져 있는 스타일과는 조금 다른 분들이 나와 연결되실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적응이 안 되실 수도 있고요.
네.
조금 나랑 안 맞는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실 수는 있는데 어, 그런 분들도 같이 만나보시면 내가 몰랐던 감정들이라든지 생각들이 같이 드실 거니까 그런 것적인 부분에서 같이 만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년 동안 어, 끼리끼리 만나시는 <laughs> 분들도 많아요.
네.
그래서 성격이 조금 개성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좀 넘치는 분들을 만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식복이죠. 자식복은 좀 어떨까요?
솔직히 얘기를 드리면 자식복이 높다라기보다는 내가 상대방과 같이 합쳐졌을 때 자식복이 조금 더 상승하기 때문에 그때 상승운으로 더 좋아진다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내가 물론 혼자로서도 성공하고 잘 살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을 만남으로써 그게 상승하는 운이니까 다른 사람들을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생기면 그 자식운도 같이 상승할 거고요. 그 자식분들도 욕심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잘 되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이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신지 여쭤보고, 여쭤보고 싶어요.
어... 일들에 있어서 더 큰 것들을 더 잡게 되실 거고요. 내가 사람들을 만나는 건 적지만 그 큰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알게 되시는 분들도 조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도 있으니까 두루두루 연락을 해주시면서 지내다 보면 대인관계도 일도 같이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 어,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